오 단계를 쓰면 깜짝 놀랐어요. 욕이 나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제 와이프를 위해서 새롭게 구매를 한 필립스 제모기 제품을 언박싱을 하려고 해요. 어, 요 제품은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죠. 뭐 여러분께서 뭐 남자든 여자든 아마 여성분이 좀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어, 나와 있는 그 모든 그 털, 털이죠. 뭐 어, 어떻게 표현하죠? 하여튼 제모, 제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뭐 수염 같은 거를 제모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얼마나 또 좋은지. 그래서 필립스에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품이 총 두 가지인데 이 둘 중에서 좀 고급, 고급한 모델, 프레스티지 모-, 모델로 제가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보시면 여러 가지가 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고 무선으로, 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어, 설명서에 나와 있고요.
따봉!
그리고 제품명은 필립스 엘유엠이에이 Lumia, Lumia Prestige 모델이에요. 네, 그래서 요렇게, 어, 대-, 구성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딱히 별거는 없어요. 어, 필립스 제품이 제모기 중에서는 꽤 인지도가 높기도 하고 제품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호주에서는 워낙에 털이 많으신 여성분이 특히 많이 계셔서 꽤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호주만큼, 외국만큼 그렇게 많이 판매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요 아랫부분 보시면 사용할 수 있는 그 피부 톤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뭐 웬만한 동양인들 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피부색이 굉장히 검은, 뭐 흑인, 흑, 흑, 뭐 쉽게 말하면 흑인이죠. 흑인 분들은 요거를 사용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박스의 특징은 별로 없으니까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바로 박싱을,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를 빼시면 되고요. 네, 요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박스 구성은 뭐 간단해요. 요 루미아 프레스티지라고 이렇게 있고, 요 종이 뒤집어 보시면 딱히 뭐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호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 플라스틱으로 겉에 감싸져 있고요. 요게 이제 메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나중에 다시 열어볼게요. 그 안에 보시면 요 간단한 박스와 요건 이제 안내 책자, 간단한 안내 책자가 있고요. 이걸 열어볼게요. 요거를 빼시면 이렇게, 요거는 매뉴얼이 되겠죠? 매뉴얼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이렇게 쭉 보시면 뭐 별 내용은 없-, 없어 보입니다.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뭐 교체하는 방법이라거나 뭐 닦는 방법, 그리고 뭐 단계별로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충전기가 되겠죠? 무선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어, 뭐 필요할 때 충-, 충전을 해놓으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요 필립스 제품을 구매하게 된 아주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얘는 닦는 거, 닦는 종이. 그리고 얘는 뭘까요? 이건 파우치 같이 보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네, 맞네요. 요거는 파우치가 맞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는, 여행 갈 때 넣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여행 갈 때도 왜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다시 넣어볼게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요거, 요거 볼게요. 위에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루미아 프레스티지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요게 이제 버튼인 걸로 보여지고요. 앞부분에 레이저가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있고, 얘는 교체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앞부분 이렇게 빼면 이렇게 교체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교체형 요 앞부분을 통해서 기능이 딱딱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위에 그림이 있네요. 요거는 그림이 없어서 아마 요거는 기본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상적으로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그림이 있는데 얘는 얼굴 그림이 있는 걸로 봐서는 보이시죠? 얼굴 그림. 뭐 얼굴에 관련되어 있는 잔털을 없앨 때 사용하는 제품이 아닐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요 두 번째 거는 어, 여기 속옷이 있는 걸로 봐서는 요거는 이제 비키니 제모 그거 같아요. 비키니 제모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얘를 보시면 얘는 보면 겨드랑이 모양이 있네요. 여기는 겨드랑이 제모랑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기능별로 바꿔서 써야 되는 것 같네요. 요거는 아마 범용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세기 조정, 그리고 뭐 배터리 상태, 전원. 아, 요거는 전원이 아니고 뭐 동작하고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요거, 요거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전원 한번 켜볼까요? 눌러볼게요. 띵.
그러면 어, 이렇게 번호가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가 나오네요. 일 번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이 번. 네, 누르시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세기 조정인데 생각보다 좀 세게 눌러야 되네요. 그냥 이렇게 터치하듯이 누르는 게 아니고 좀 세게 눌러야지만 이렇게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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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해야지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얘 요 검색 버튼을 누르면 검색 모양으로 되어 있죠. 요거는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검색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대놓고 눌러서 이렇게 대놓으면 네, 됐네요. 저는 사 번에다가 요 손 같은 경우에는 사 번에다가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쏴볼까요? 한번 쏴볼게요. 네, 일단 전 테스트용이니까 일 번에다가 맞춰놓고 한번 해볼게요. 일 번에다 맞춰놓고 여기다가 뭐 이런 데도 해볼까요? 이렇게 손을 딱 대면 여기 레이저가 여기 보시면 여기 손을 대면 딱 부딪히면 보이시나요? 요 빨간색 불이 들어와요. 그죠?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누르면 되는 거예요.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는 이렇게 레디에 불이 딱 들어오죠. 보이시죠? 요 레디, 여기 레디에 불이 딱 들어오면 그때, 그때 누르는 겁니다. 띵! 됐죠? 이런 식으로. 근데 딱 누르면 뜨끈하네요. 뜨끈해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사용 방법이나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솔직 사용 후기에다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써봤을 때는 소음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집에서 조용하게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요 전에 테스트하느라고, 어, 오 단계를 한번 써봤거든요. 오 단계? 오 단계를 쓰면 깜짝 놀랐어요. 욕이 나왔어요. 아프네요. 오 단계를 쓰면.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손에다가 있는데 이게 탄 냄새도 좀 나더라고요. 털을 태우는 건가? 태우면 안 될 텐데. 하여튼 뭐 저는 그랬어요. 사용을 좀 더, 사용기를, 이 매뉴얼을 좀 더 확인을 해봐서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모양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호주 필립스에서 공식적으로 판매하는 가격은 칠백구십구 불이에요. 요거를 이제 환율 기준으로 하면 한 육십삼만 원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고요. 이거 호주 내에서 판매하는 가격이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구매 대행 서비스를 통해서 구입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이트에 따라서 가격이 약간씩 달라지지만 보통 칠십만 원대에서 구십만 원대 정도까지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잘 아시겠지만 제모기를 지-, 병원에 가서 어, 병원에 가서 제모를 하게 되면은 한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뭐 적어도 오만 원, 뭐 많이 내면은 더 많은 금액을 내잖아요. 한 번에 되는 것도 아니고 최소 세네 번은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가격 합치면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되고 왔다 갔다 거리는 뭐 차비라거나 시간적인 그런 부담이 있는데, 이런 제모기를 구매를 하시면 집에서 원할 때 아무 때나 할 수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제모기를 구매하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또 한 가지 이유는 어, 만약에 병원을 가서 하게 되면 시간적인 문제를 떠나서도 원하는 데를 막 자유롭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냐면은 그거는 다 비용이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뭐 와이프가 예를 들어서 뭐 종아리를 하고 싶었을 때 종아리 비용 세네 번씩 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어, 약간 뭐 이게 턱 쪽에 약간 뭐 잘, 자잘한 그런 솜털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보기 별로 안 좋으니까 여기도 좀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것도 비용을 또 따로 내야 되잖아요. 굉장히 조그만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집안에 제모기가 있으면 그런 것들도 부담 없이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팅팅팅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굉장히 비용적인 이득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부담 없이 할 수 있다라는 엄청나게 큰 장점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모기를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나온 지 꽤 됐잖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뭐 오 년 이상은 충분히 됐고요. 그리고 뭐 필립스 제품이 나온 지 얼마 됐는지는 제가 확인해 봐야겠지만 제모기, 레이저 제모기는 나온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뭐 가정용 제모기를 썼을 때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검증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뭐 밝혀진 뭐 굉장히 엄청나게 뭐 좀 안 좋은 그런 후기, 안 좋은 그런 결과물을 나타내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안전한 편이다 라고 표현을 해도 크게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모기를 구입을 했고, 그리고 요거는 너무 좋은 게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유선인 경우에는 또 손 꼽고 막 이래갖고 귀찮아가지고 잘 안 하게 되는데, 근데 요거는 그냥 무선으로 이용을 하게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가족 중에서 제모를 해야 되는 분들이 두 명 이상이라면 무조건 돈 뽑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혼자 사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다양한 부위를 제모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한번 제가 한번 테스트로 이런 팔 부분을 한번 당분간 계속 해볼 예정이에요. 여기는 뭐 제모가 돼도 안 돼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고 나서 팔 부분이 괜찮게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 한번 저는 이제 수염 기를 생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 수염 부분에다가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후기를 남기면서, 솔직 후기 제가 항상 남기잖아요.
어, 저, 뭐, 제 어, 유튜브 후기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제 유튜브 개봉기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는 어, 뭐, 능력도 안 되고, 제휴를 받지 않고, 다 전부 다 제 돈으로 구매를 해서 후기를 남기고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정말 솔직한 사용 후기를 지금까지 다 남겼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 개인적인 돈으로 구매를 해서 한 거기 때문에 누구의 눈치 받지 않고 굉장히 솔직한, 이것은 장점이고 이것은 단점이다, 뭐 이런 것들 제가 솔직하게 사용 후기를 남길 테니까 어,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 요 개봉기 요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부분 중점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제가 안 되면은 제 와이프한테도 제가 부탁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말, 알려주시면 제가 솔직 사용 후기 영상을 남길 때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에게 어, 피드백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